안녕하세요. 루시쌤입니다. 오늘은 유닛 투 Let's go to the bathroom. 화장실 가자 네 번째 시간입니다. 오늘의 세 문장 먼저 보실게요.
휴지 주세요. Give me toilet paper, please.
도와줄까? Do you need help?
고마워요, 엄마. Thanks, Mom.
네, 이렇게 세 문장이고요. 첫 번째 휴지 주세요. Give me toilet paper, please. 이 문장에서 toilet paper는 우리나라 말로 하면 두루마리 휴지예요. 그런데 외국에서는 두루마리 휴지를 화장실에서만 사용하는 그런 문화가 있어요. 그래서 전에 어, 외국인 친구들이 한국에 와서 느낀 가장 큰 culture shock, 문화 충격에 대해서 얘기하다가 toilet paper를 거실에서도 꺼내놓고 쓰는 그런 문화에 대해서 굉장히 쇼킹했다고, 충격적이었다고 그런 얘기를 한 적이 있었거든요. 그래서 외국과 어, 이제 저희 나라랑 그런 문화 차이는 있다는 거. 어, 네. 그래서 그들은 티슈 그리고 냅킨 이렇게 다 단어를 구분해서 쓰거든요. 이 그림에 보시는 것처럼 toilet paper, 두루마리 휴지, 그리고 티슈, 우리가 말하는 곽티슈 같은 거, 그리고 냅킨, 보통 이제 식당이나 레스토랑 가면 냅킨 주세요 하는 그 냅킨이 이 이미지를 네, 말하는 거예요. 자, 다음 문장 도와줄까? Do you need help? Do you need help? 마지막 문장은
고마워요, 엄마. Thanks, Mom.
네, 오늘의 문장은 이렇게 세 문장이 되겠습니다. 오늘도 잘 외우시고요. 저희는 내일 또 만날게요. See you tomorrow!
See you tomorrow.